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코인 가격이 그나마 선방을 지금 서서히 해주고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알트코인들도 진폭을 그리면서 상승 추세로 이제 large cap market부터 middle cap, low cap market까지 전반적으로 이제 뭐 올, 어, 이번 달 이제 하반기부터 해가지고 특히나 이제 십일월 달하고 십이월 달 들어서는 조금 더 지금보다는 나은 장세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희망을 돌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셀 버튼보다는 그래도 어, 셀 버튼을 누르지, 누르지 않는 어떤 그 구간이 향후 이, 삼 개월간에는 오지 않을까라고 말씀하시는 해외 전문가들이 꽤 많이, 어, 몇 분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공통점을 제가 이렇게 추려서 오늘 영상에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 라인에서 씨비디씨에 관련해서 뭐 몇 개 이제 중앙은행들하고 이제 협의를 한다 이런 얘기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카카오 클레이에 관해서 투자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엑스알피 국경 간 지불결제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는 엑스알피나 이번에 아이엠에프, 어, 회의에서 이제 국경 간 지불에 관해서 이제 의제가 그거였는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님이 나오시면서 스텔라 루멘의 대표도 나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연설에 참여를 하면서 스텔라 루멘이 가격이 진폭이 어느 정도 있었죠. 그래서 전반적인 거에 관해서 좀 약간 큰 관점에서 보실 수 있는 뭐 다양한 거를 이제 준비를 했는데, 일단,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만 이천 달러까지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뭐 여기서 금방금방 뭐 만 사천 불까지 갈 거야 라고 저는 보지는 않아요, 일단은. 그래서 일단 만 이천 달러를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약간의 조정이 들어가거나 만 이천 달러를 넘는 상회를 해서 만 이천 달러에서 지지를 하거나 요 두 개 중에 하나. 그래서 폭락 사태가 뭐 올 거라고 이제 저는 예, 생각 안 한다고 이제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렸었고, 이천이십 년 내에는 이거는 주봉 캔들이거든요. 주봉 차트인데 차트상 봐도 예, 나쁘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으로 볼 수도 있는데, 어쨌건 지속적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올해 연말까지는 그래도 크게는 많이 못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만 삼천구백 달러 내지 만 사천 달러는 찍지 않을까. 그래서 이분도 이제 그런 말씀을 지금 하시거든요. 이 차트를 그리신 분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비슷한, 어, 견해에 이제 공통되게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는 점진적으로 계속 타 통화에 비해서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원화 대비해서 달러의 값어치는 지속적으로 도미넌스가 내려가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칠월 삼십일일까지만 해도 천백구십 원대, 예, 천이백 원대 가까이 됐었는데 지속적으로 한 두 달 만에 지금 하락을 한 게 거의, 예, 꽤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오십 원 가까이 하락을 한 것 같은데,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사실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어쨌건 뭐 천백사십 원대 지금 유지하고 있다. 이걸 한번 보시고, 되게 생뚱맞은 건 뭐냐면 이번 주 들어서 이제 오늘서부터 이제 주-, 계속해서 이제 실적 발표가 아마 나올 거예요. 오늘 밤에 이제 크게 한번 나올 것 같은데, 뭐 페이스북부터 애플부터 해가지고 쭉 나올 텐데, 그게 실적 발표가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비트코인은 오르고 있는데 또 여기 보시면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또 꺼지고 있어요. 일 점 육오 퍼센트나 또 예, 마이너스가 됐네요. 거기다가 달러도 같이 마이너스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예, 미국 주식시장하고 달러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이 지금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다 껴맞춰야 될지, 예, 되게 아이러니하다는 거죠. 항상 비트코인은 가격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추종을 했는데 디커플링으로 앞으로 갈지 커플링으로 갈지, 예, 어쨌건, 예, 그래서 분석이라는 게 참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다 어? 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하여튼 이게, 이게, 어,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항상 이제 대조를 해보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직은 되게 이르다. 미국인의 칠 퍼센트가 비트코인을 구입했다고 연구 결과가 나왔다. 예, 전체 시민 중에 구십삼 퍼센트는 아직까지 가상자산에 관해서 관심이 없다라는 통계치 결과가 나왔대요. 조사를 했는데, 근데 여기서 보시면 되게 아이러니한 게 전 세계에서 가상자산에 관해서 실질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데가 나이지리아가 삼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세 명 중에 한 명은 이미 가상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보유를 하고 있고, 베트남이 이십일 퍼센트, 예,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십칠 퍼센트, 그리고 쭉 내려가가지고 중국이 팔 퍼센트, 중국도 팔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예. 뭐 위챗이나 알리페이 같은 걸 되게 많이 쓰면, 어, 씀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미국이 칠 퍼센트, 그리고 독일이 육 퍼센트, 그리고 일본이 사 퍼센트. 예, 요거밖에, 우리나라는 뭐 여기 통계조사에 안 나왔나 본데, 제가 이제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 전 세계에서 가상자산에 관해서 과-, 가장 관심 많은 데가 나이지리아잖아요. 근데 나이지리아 같은 나라에 어떻게 보면 그 선진국에서 보면 보통 자본을 본 국가에서 많이 이익, 이득 창출을 못할 것 같으면 신흥국가로 많이 돌리거든요. 특히나 아프리카 쪽에서는 인구가, 어, 인구 대비해서 젊은 인구가 되게 많은 데가 나이지리아예요. 아, 인구 분포도도 되게 많고. 근데 여기서 이제 대출 시장하고 관련돼 가지고 실질적으로 현물 경제하고 엮여 있는 코인이 있어요. 사실은 여기 보면 크레딧 코인, 그러니까 일, 일명, 일명 그 씨티씨라는 코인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출 시장, 그리고 거기다 추가적으로 보험하고 관련돼 가지고 파트너십을 맺은 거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고팍스에 아마 이게 이 코인이 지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상당 기간 어느 정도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는데, 제 개인적인, 그냥 이거는 개인적인 내피셜이지만 어느 순간이 되면, 어, 업비트나 업비트 내지 뭐 바이낸스라, 바이낸스라든가 이런 거래소에 상장을 하지 않을까 어, 라고 이제 전 개인적으로, 어쨌든 괜찮아요. 이 운영진들도 괜찮은 분들이 다 포진돼 있고, 예, 이상한 뭐 알트코인은 아니니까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강력하게 홀딩을 하시고 비전을 보시면서, 예, 계속 건강하게 그냥 투자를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은 주류 채택과 함께 어디로 갈까요? 이 의제가 여기 나왔는데, 제목이 여기 헤드라인에 나왔는데 리얼비전 그룹이라는 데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라울팔이라는 분이 씨이오거든요. 근데 이분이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비트코인이 향후에 백만 달러까지 올라갈 거야. 백만 달러면 어, 얼마인가요? 백만 달러면 하나로 따졌을 때 지금 십일억 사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십일억 사천만 원. 그래서 이게, 어, 이십일조가 될 거다. 근데 현재 금 시장이 구조예요. 구조 달러 정도 된대요. 근데 저는 금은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지-, 진짜 미안한 얘기지만 항상 제 채널에서 말씀을 많이 드리죠. 금은보다는 수익률이 진짜 많이 극대화될 수 있는 게 사실은 가상자산이고 대표적인 게 비트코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항상 말, 이제 전문가도 이제 라울팔도 이제 그런 말씀을 또 하시네요. 그리고 이더리움이 미니 사이클이 반복되는 구간인데 이천이십 년까지, 그러니까 아직까지 어, 좀 시간이 많이 남았죠. 시월 이십일인데 팔백 달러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 저도 이 말씀을 예전에 이제 몇 달 전부터 이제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 지지부진한 장세가 계속 되기 때문에 말도 안 된다고 말씀하실 분 있겠지만 어, 상승 추세가 어느 순간 돌아가면 한두 달만 올라가도 지속적으로 찔끔찔끔만 올라가도 요 정도 금액은 금방 올라요. 가상자산이 꺼질 때도 빨리 꺼지지만 올라갈 때도 되게 빨리빨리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투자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예, 그런 거를 아시면 돼요. 그리고 알트코인은 투자를 하셔가지고 내가 열 배 먹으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열 배 까질 수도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고, 예? 그걸 이제 항상 명심하시면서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큰 상승을 보시면서 이제 어, 뭐 투자를 진행하는 거니까 어차피 희망회로를 돌리면서. 그리고 씨비디씨에서 처음이 되는 것보다 제대로 하는 것이 더 낫다고 미국 연준 의장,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렇게, 어, 결론 내에서 이제 말씀을 하셨다는데, 이것에 관해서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이 되게 많거든요. 뭐 국경 간 결제, 뭐 소액 결제, 뭐 씨비디씨 관련해서, 뭐 라인하고 관련해서, 카카오하고 관련해서, 뭐 요런 거에 관해서 연구를 좀 몇 개 기사를 추려가지고 퍼즐을 맞춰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파월 연준 의장이 월요일날, 그러니까 어저께 저녁이죠. 어저께 밤 정도에 그 아이엠에프에서 주최하는 국경 간 지불에 관해서 패널로 등장을 하셨는데, 여기 이제 스텔라 루멘, 예, 대표가 여기 나와가지고 같이 연설을 진행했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스텔라 루멘 가격이 단기적으로 올라갔어요. 올라갔지만 여기서 뭐 추매를 해라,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뭐 그냥 그대로 뭐 킵 고잉 하시면 되는 거고, 추매를 하는 거는 뭐 각자 각자 개개인들이 알아서 판단하는데, 어쨌건 이례적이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예. 뭐 아이엠에프, 아이엠에프에서 회의를 진행하는데 웬 코인사가 여기 등장해서 여기 들어갈까요? 참고로 스텔라 루멘의 백그라운드 회사는 아이비엠이라는 회사예요. 에프이디 의장 파월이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는 미국의 지불 시스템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디테일하게 이 기사에는 나왔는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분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장점은 뭐냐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가 미국의 결제 시스템을 개선할 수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씨비디씨는 더 빠르고 저렴한 지불 거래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파월은 말하면서 지불 인프라를 현대화하고 전통적으로 금융기관의 서비스를 받지 못하는 소비자에게 도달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거는 그분이 생각하는 장점 중에 장점을 말씀하셨고, 여기서 보시면 미국의 결제 시스템을 개선할 수 있음을 인정했다. 과연 뭘까요? 뭐가 문제가 있, 있길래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여기서 보면 취약성 및 보완해야 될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데, 자, 사이버 공격 및 사기로부터 보호를 해야 된다. 자, 씨비디씨가 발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뭐 해킹이나 이런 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리적인 지폐는 해킹될 염려가 없어요. 예? 불에 탈 수는 있지만. 근데 어, 이 transaction 블록체인을 이용하면 여, 여러분 아시겠지만 해킹이 발생되면 그거는 진짜 진짜 치명적이라는 거죠. 예? 특히나 국가에서 발행하는 통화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통화 정책과 재정 안정에 미치는 영향, 예, 이 부분도 잘 보셔야 되는데, 저 이제 어떤 생각을, 이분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냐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해보면, 에프이디에서 지속적으로 백 년간의 달러를 지속적으로 지금까지 찍어냈고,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달러 통화 발행량을 점진적으로 계속 늘려나가고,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한 게 마이너스 금리까지 가는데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는 씨비디씨에 관해서 언급을 하고 연구를 하고, 어, 이 씨비디씨에 관해서 그 제도, 그러니까 그것에 관해서 발행하기 위해서 정책을 준비하고, 어, 관심을 갖는 게 아닐까라고 이제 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용자 프라이버시와 보안 사이의 균형, 그리고 가상의 씨비디씨 네트워크에서 불법 활동을 방지해야 할 필요성. 여기 프라이버시 보완해야 된다. 프라이버시와 보안 사이의 균형, 여기 이 부분 나와 있죠. 익명성이 분명히 필요해요. 어디서 어디로 얼마만큼의 자금이 갔는지 국가는 조사를 하고 관찰할 분명히 명분이 있고 분명히 의무가 있고, 예, 뭐 그런 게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것에 관해서 너무 백 퍼센트 오픈돼 버리면 그것도 또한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베리 실버트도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포트폴리오에 익명성 코인을 두 가지 추가시켰다고 이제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에프이디가 최근에 씨비디씨를 연구하기 위해서 다른 중앙은행 및 국제결제은행과 제휴했으며 파월은 협력이 매우 생산적이라고 말했다. 벌써 이미 어떻게 보면 디지털 달러에 관해서 이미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매스미디어상에서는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지만 아이엠에프 통화바스켓에서 칠십 퍼센트 바로 밑에 육십칠에서 팔 퍼센트까지 전세계 통화시장에 패권을 잡고 있는 달러이기 때문에 여기서 섣불리 씨비디씨를 발행하겠다라고 얘기하면 달러에 관한 생명력은 여기서 더 빨리 꺼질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다른 나라가 빨리빨리 치고 나가서 씨비디씨에 관해서 뭐 빨리빨리 프로세싱을 하면 미국 같은 경우는 예, 되게 천천히 나가는 척을 할 거라고 이제 저는 개인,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어, 라인이 씨비디씨 개발 플랫폼을 내놓는데 비금융권 최초 자체 블록체인으로 각국 씨비디씨 개발 지원 시동을 할 거고, 메신저, 페이, 블록체인 삼박자로 각국 중앙은행 관심을 기대가 증폭되고 있다. 속도나 안정성, 확장성 탓으로 골머리 앓던 중앙은행의 해결책이 제시되지 않을까. 이 얘기가 나오는데, 그래서 씨비디씨가 나오는데 뭐가 중요한데라고 말씀하실 분 있겠지만 이, 이거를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보시면, 아, 내가 지금 가상자산 투자하는데 씨비디씨가 나오면 어떤 역할을 할 거고 어떻게 이게 상관관계가 있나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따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 그동안 연구 단계에 머물러 있던 각국 중앙은행의 씨비디씨가 라인 플랫폼을 공급으로 실체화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을지에 관심이 쏠린다. 씨비디씨는 실물 명목 화폐를 대체하거나 보완하기 위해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를 일컫는다. 지폐나 동전처럼 액면가가 정해져 있는 법정화폐 단위를 사용한다. 민간이 발행하고 시장 가격 변동성이 높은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와는 차이가 있다. 이래서 걱정들을 아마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어, 나는 가상자산에 투자를 하는데 가격의 진폭이 엄청나게 높은데 씨비디씨가 나오면 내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코인은 사라지는 게 아닐까. 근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휘발유를 붓는 격이 될 거예요. 씨비디씨가 유통되기 시작을 하면. 그게 왜 그러냐면 라인, 라인이란 어떤 그 회사가 있고 그 파트 중에 라인 블록체인이 있는데 여기서 씨비디씨를 연구한다. 그리고 각 몇 개의 중앙은행과 같이 공조하기 위해서 협조를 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현재 아시아 주요 국가 중앙은행과 블록체인 플랫폼 기술 적용을 논의하고 있다. 라인은 아시아를 시작으로 세계로 뻗어나가겠다는 전략이다. 라인 관계자는 현재 논의가 이뤄지는 정확한 국가명은 공개하기 어렵다면서 소액결제용 씨비디씨 개발에 주안점을 둔 아시아 주요국이다라고 귀띔을 했다. 어디라고 공개적으로 딱 지명해서 얘기는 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래봐야 아시아에서 주요국이 몇, 몇 개나 될까요? 예, 우리나라 그리고 중국하고 일본 이 세 개 국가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세 개 나라도 이미 제가 알기로는 에스엔에스 메신저 아니면 payment를 통해서 공조를 이미 진행하고 있다라고 전 알고 있거든요. 이게 개별적인 게 아니라. 그리고 가장 발빠르게 씨비디씨 시범 운영에 나선 중국을 필두로 미국과 유럽 등 세계 중앙은행은 씨비디씨 패권의 경쟁에 나선 상태다. 예, 너도 나도 이제 앞으로 씨비디씨를 발행을 할 거고, 어, 최근에는 라인 메신저와 연동되는 가상자산 지갑을 출시하면서 소비자 유인책을 마련했다. 자체 가상자산이 이를 담을 거래소 그리고 소비자 유인책 등으로 자체 블록체인 생태계를 만든 셈이다. 예, 나오죠. 라인에서는 링크라는 코인을 만들어냈고 링크를 담기 위해서는 가상자산 지갑이 필요해요. 가상자산 지갑이 만들어졌다는 의미는 사실은 거기 링크만 유통되는 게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씨비디씨를 발행하면 씨비디씨도 유통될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가상자산들도 거기서 유통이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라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카카오톡에서도 만자로, 어, 마찬가지로 클레이튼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클립이라는 지갑을 만들었죠. 그리고 거기에 클레이라는 코인을 만들어내서 유통을 시키죠. 근데 클레이라는 코인이 있고 카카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제가 알기로는 한국은행하고 공조해가지고 뭔가를 연구하고 있다라고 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클레이가 씨비디씨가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 클레이튼 지갑이 있으면, 클립 지갑이 있으면 거기에 우리가 사용하는 예, 가상자산도 거기서 유통이 되기 시작을 할 거라는 거죠. 근데 이게 연계, 연과, 연계 관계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라인과 카카오톡이 별개가 아니라. 제가 예전에도 이 그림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한중일 간편결제 제휴 구조도, 예, 라인페이가 네이버페이와 연결돼 있고 또 위챗페이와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카카오페이는 알리페이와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냥 라인페이가 어차피 그런 식으로 몇 개의 중앙은행하고 공조해서 뭐 씨비디씨 발행에 관해서 영, 뭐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이미 이면에서는 다 연결돼 있어서 경제, 어, 어떤 하나의 경제 라인 공동체가 형성되지 않을까. 동남아까지, 어, 다 이렇게 아우러러 가지고 그런 생각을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라인 같은 경우는 일본 주요 시장이, 그리고 태국이 있고 칠레가 있고 멕시코가 있어요. 주요한 건 사실 여기 동남아까지, 예, 포함해가지고 아시아 위주고, 그리고 스페인까지 또 도달돼 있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필리핀, 인도네시아, 한국, 영국 위주로 돌아가는, 예, 지금 인프라가 깔려 있고, 라인 같은 경우는 주목하는 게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지만 일본이 구십사 퍼센트, 그리고 대만이 팔십삼 퍼센트, 싱가포르가 이십팔 퍼센트, 인도네시아가 육십육 퍼센트, 태국이 팔십오 퍼센트, 예, 그리고 나머지 소소하게 나머지 국, 어, 국들이 점유율을 이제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 국경 간 결제 Mobile Payment Alliance 여기 써 있는데, 이것만 보시면 어 그러면 내 엑스알피나 내 스텔라 루멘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어? 그냥 여기서 사장되는 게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별개예요. 이거는 별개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어, 씨비디씨라는 게 사실 그렇거든요. 중앙은행 간에 왔다 갔다 하는 씨비디씨가 있는 거고, 또 그리고 리테일, 우리 같이 이제 소매 판매, 예, 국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저는 씨비디씨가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소매 그쪽에서는 라인페이, 뭐 카카오페이, 뭐 위챗페이 이런 것들이 주로 사용이 될 거고, 중앙은행들끼리 이제 오가는 거에서는 또 다른, 또 다른 아마 시스템이 있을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대표적인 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마 엑스알피하고 엑스엘엠이 중간에 소스로서 bridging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항간에는 엑스알피나 엑스엘엠이 이 두 개의 코인이 뭐, 뭐 엑스알피 특히나 이게 뭐 전 세계 기축 통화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그런 생각은 안 해요. 그냥 예를 들어서 중앙은행하고 중앙은행 간의 국경 간 뭐 어떤 거액이 오갈 때 그때 연료 소모로 쓰여진다거나, 그렇다고 그 자체가 뭐, 예, 뭐 전 세계를 움직이는 기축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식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엑스알피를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번에 아마 깨달으셨겠지만 엑스엘엠도 예, 그, 그에 못지않게 그에 준하게 비율적으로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게 제가 보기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물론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 상대도 안 되긴 하지만 혹간에 그건 모르는 일이라는 거죠. 예, 스텔라 루멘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아이비엠이라는 회사가 그냥 이 엑스엘엠을 탄생시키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도 뭐 임팩트 있는 어떤 그 주요한 뭐 코인에 관해서 말씀드린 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비트코인이 상승 반전이 있기 때문에 만 이천 달러까지 올라가고, 어, 그래서 서서히 이제 올라가서 진폭을 그리다 보면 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알트코인들도 분명히 시세 분출이 서서히 일어나면서 십일월 달, 십이월 달 들어서는 예, 완연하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국가에서 씨비디씨를 발행하는 거는 사실상 우리 가상자산 시장에 연료 공급을 본격적으로 하겠다고 시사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경쟁 상대로 보지 마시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 지금까지 찰리브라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